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잼 줘봐.
응. 엄마, 와, 저거는 진짜 어떻게 먹냐.
아니,
잼 줘, 잼.
아니
서브웨이보다 훨씬 나은데?
이거 따봐.
아니 저 어떻게 어떻게 먹으라고 저걸.
아니, 다 할 수 있어.
개인 접시에다 하나씩 올려주세요.
엄마 이거
욕심이 과한데.
안 된다니까.
그리고 이거 그래요?
엄마가 해서 먹어봤는데 뭔 소리래.
아니 이거 풀맛밖에 안 나오는데 이거.
이렇게 꽉 누르면
이게 부족할 것 같은데? 다섯 명 하면?
아니, 더 있어. 거기다가 양념 더 하면 돼.
다 있어?
그, 그냥 그거는 하나 더 섞자. 너희가 안 먹는다 해서. 여기다가 섞어. 그 놓지 말고.
섞어.
어, 그를 같이 섞어보라.
이거 다시 빼?
어, 빼갖고 섞어. 왜냐면 양념이 너무 가할 수 있어. 여기는 짤 수 있어. 이걸로 그냥 해갖고 대충 버무려. 그리고 그거 두 장 넣어야 돼.
싫어.
색감이 안 나와.
아이, 색으로 먹는 거 아니야. 맛으로 먹어야지.
엄마 말을 믿지 그러니. 엄마가 해먹어본 사람인데.
은희 스타일이 있나 봐.
어, 엄마,
근데 다 같이 먹을 건데 네 스타일로 할- 해도 되냐?
어, 엄마의 수없는 경험에 의해서.
이거는 내 거잖아. 나 내 거 만들고 있는 중이야, 지금.
너 거에 그걸 다 넣을 거라고?
자, 봐, 봐,
우와.
응?
봐.
뭔 소리야?
이렇게 눌러.
그래, 그러면 먹어지겠다.
이거 내가 먹는 숟가락이 아니라 여기 있던 거야, 언니.
어떻게든. 그 종이채 들고 가서 먹어야겠구만.
양념을. 양념을 너 스타일대로 한 거 아니야?
아니요.
아니야. 엄마가 지금 여기다 넣은 거잖아.
아.
짤 수도 있잖아.
아, 그렇게 싸준다고.
아, 아니다. 그냥 잘라갖고 먹자.
토스트하고 똑같네.
엄마 이거 소스가 부족한데?
아, 그냥 그거는 그, 그렇게 해도 돼. 막내야. 안 진하게.
그래도.
아니야.
아들, 이리 와.
네.
좋아.
아니, 먹어봐, 그냥. 하나 빼서 먹어보고 해.
이리 와봐.
그냥 와보라고.
이게 종이테이프 안 붙더라고.
응.
언니도 먹어볼래?
유산슬을 따로 사야 되는 유산슬 값 아끼려고. 랩 좀 펴봐, 랩.
뭐, 뭐 갖고 와.
이미 먹어보세요.
랩을 여기다 펴봐.
일, 그 하나 딱 먹을 정도로만? 아니 그
아니, 더, 아니, 그냥 쭉 펴봐, 일단. 여기. 이거.
그래갖고 묶어놔 또?
더 있어야 되겠지.
어.
숙성을
응, 이걸
약간치
시켜야 돼?
아니.
맛밖에 안 나잖아.
덮여?
어,
그래야 돼.
얼마나
이만큼?
됐어, 됐어.
짤지를 모르니까 이것도 짜고, 이것도
아, 꽉
아, 저
짠데, 저것도
눌러보려고.
고정용이니까.
짠데.
어, 고정용이니까 이렇게 해서.
아, 그렇게 싸갖고 꽉 눌러보려고.
근데 아무 맛도 안 나는 그냥 배추 맛만 났잖아.
압축.
나긴 나, 조금. 아니면 진짜 조금만 더 넣던가.
그러니까
잡아줘.
응.
쬐끔만. 또 압축시키는 과정인 거야?
그러니까.
이거 잘라야 되는데.
거기 잘라.
이만큼만 자를까?
응.
음,
음.
내가 그래서 싸는 거 못한다 했잖아, 니기.
나는,
이런 거였으면 못할 만해.
그래.
나는 그렇게까지는 안 만드는데.
그리고 또 한 번 더. 랩 한 번 더.
에?
이렇게 해야 먹기가 편해.
얼마나 싸 랩을 많이 써야 되는 거야?
어, 유산슬, 유산슬을 사면 테이프로 붙여버리면 되는데 유산슬이 없어서 그냥 하는 거야.
하나에
이거 많이 들어가, 랩. 쭉 펴.
이걸 다섯 개를 해야 된다고 이러면?
그거 하나를
네 개.
왜 엄마 거 어디 가고?
먹는다고.
아니, 너희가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서.
엥? 그럴 것 같기도 해 사실.
남으면.
어, 그래서 네 개만 했어. 됐어. 이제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거야, 포장이.
잠깐만.
일단 면을 보여주고 싶지만 다 같이 잘라서 먹는 게 나으니까. 일단.